거기까지 하고 해설지는 제가 나중에 나눠드릴게요. 방금 드린 책 한 펴 볼래? 1단원. 과제는 잘 해오셨네. 문제가 다 났나? 자, 방금 드린 책 1단원 펴보시면, 자, 먼저 4페이지일 텐데 5페이지인가? 5페이지네요. 1단원 좀 나갈게. 5페이지에 보시면 자, 요 단원이 이제 독서 자료 선택하기 단원인데, 우선 앞부분에 이론적인 면을 좀 보시면 독서의 대상이 되는 글이나 책을 독서 자료라고 하고요. 우리가 주위에서 자주 접하는 각종 책이나 글은 대표적인 독서 자료이다. 오늘날에는 정보기술이 발달하며 다양한 매체를 통해 자료가 제공이 되고 옛날보다 양도 많아져. 독서 자료 선택할 때에는 일단 요 두 가지 중요하겠네. 독서의 목적과 글의 가치를 고려해야 한다. 즉 좋은 자료, 책 선택할 때의 고려사항 두 가지. 그럼 뒤에 있는 우리가 보는 지문도 목적에 맞는지 글의 가치에 대해서 논할 텐데, 자, 첫 번째, 독서의 목적. 자, 독자의 독서 목적에 따라 선택이 달라지는데, 학업 독서인지 교양 독서인지 문제 해결인지 여가인지 타인과의 관계 유지를 위한 독서인지 이렇게 있는데요. 즉 간단하게 이 독자들은 뭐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 똑같은 책을 선택하는 게 아니시라 상황에 따라 목적을 잘 보시면 단일하게 선택해야 될 때도 있겠고, 꼭 단일이 아니라 뭐까지 기억해줘? 목적을 좀 복합적으로 설정해야 할 수도 있다는 거. 꼭 하나만이 아니라. 자, 그래서 이제 독자는 독서의 일반적 목적뿐만이 아닌 구체적 목적을 가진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 나와 있지. 그 다음 이제 글의 가치를 좀 밑에 보면요. 독서 자료 선택할 때는 글의 가치 고려하는데 아무 글이나 읽기보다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글, 읽어서 도움이 되는 거, 문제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는 글을 고르는 것이 좋다. 이때 주로 권장되는 것이 이제 고전인데 뒤에 지문에 한 번 더 나오긴 해. 보시면 고전은 여러 세대를 거쳐 이미 검증된 거예요. 즉 요게 바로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뭐 있다라고? 가치가 있기 때문에 뭐 되는, 권장되는 또는 권장하는 글이겠지. 고전이. 그래서 뭐 민음사 그런 데 보면 고전 이빠이 때려 넣은 거 있잖아. 저런 너는 그런 거 안 읽었지 옛날에?
네.
인문 고전 이런 거 옛날 고전 있잖아. 그런 거 읽었으면 오늘 비문학 독서 자 시험은 시험 넘어간 거고. 자, 독서 자료를 잘못 선택하면 독서에 실패하여 에너지도 낭비하고 시간이랑 독서에 대한 흥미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바로 이유 되겠지. 자신에게 맞는 독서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일 텐데, 그러므로 자신의 독서 목적에 맞고 가치 있는 글을 뭐 선택하자. 수민아, 이 제약도 없잖아, 그치? 넘기면 자, 너네 진도 나간 걸로 아는데 어떤 책을 읽을 것인가? 유정 요거 갈래가 뭐였지? 어떤 책을 읽을 것인가? 갈래. 수필이었습니다. 수필. 수필인데 자, 지문 다 보고 한번 제목으로 돌아올게. 자, 벌써부터 제목에서 수민아 재밌지? 어떤 책을 읽을까? 자, 근데 수험서와 실용서를 넘어서라고 돼 있고 지문이 딱 나와 있어. 그럼 여기 이런 거 우리 뭐라고 하겠니?
교재.
소재, 표제 또는 뭐 신문이었다면 표제 되겠는데 글이기 때문에 뭐 소제목인데, 이런 건 어떤 질문에서 어떤 question에서 즉 다음 중 이 글의 뭐 논지 전개 방식은 물어보신다면 소제목을 활용 또는 소제목을 통해 뭐 독자가 다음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한다라고도 할 수 있겠고, 즉 다음에 이어질 내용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뭐 이해하기 쉽게. 그럼 자, 수용서와 실용서를 넘어서래. 그럼 지원증 수험서와 실용서만 보면 되겠나 안 되겠나? 넘어서 뭘 봐야 되는데. 자, 초딩에서 대학교에 이르는 학창시절이야말로 가장 독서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철학과를 가면 굉장히 많은 독서를 할 수 있어요. 제가 철학과 나온 거 아시잖아요, 그치? 옛날 막 원문 같은 거 찾아 읽어가지고 뭐 이이랑 기대승이 옛날에 편지 주고받은 거 뭐 읽어야 돼. 내가 이거 왜 이건지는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그러나 오늘날 애들은 초등학교를 지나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자, 교과서 학습서, 수험서에 둘러싸여 교양도서 읽을 시간이 없습니다. 교양도서를. 즉 이 말인즉슨 뭐 정리해보면 뭐라는 거니? 학생들이 자유로운 독서가 아니시라 어떤 거 위주의? 너희들이 알아야 하는 필수 지식 위주의 그런 독서를 한다 이 말이야. 그럼 당연히 이런 것들도 황지 좋다는 거겠니? 은근슬쩍 문제 제기하는 거야. 이런 것들이 바로 문제가 아닐까? 문제를 한번 슬며시 던지는 거지. 자, 시간이 생기면 인터넷이나 게임을 하거나 만화책, 그 웹툰 있잖아. 글을 읽는 문학 작품이나 교양 도서는 수능이나 입시 준비를 위한 것이 대부분이다. 즉, 첫 번째 문단만 놓고 보면 뭐라는 거니? 글쓴이가 보기에 진정한 의미의 독서가 아닌 것 같아. 요즘 친구들이. 반성해라. 그렇다고 해서 지금 책을 읽을까요? 그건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성인의 사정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저 말하나요? 성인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실용적인 것, 재미있는 것, 베스트셀러 위주의 독서가 대세를 이루며 개성 있는, 여기 봐요. 개성 있는 교양인의 독서가 사라지고 있다. 그럼 개성 있는 교양인의 독서, 요게 바로 우리 이제 글쓴이가 지향하는 독서 방향성인 것 같아. 근데 역시 잠깐만 넘어가기 전에 뭐 서술, 수필, 논지 전개, 글 전개 방식을 물어볼 때 성인의 사정도 크게 다르지 않대. 뭐와? 위에 있는 학생들과. 그럼 뭐 말할 수 있겠니? 일단은 뭐 하고 있어요? 간단하게라도 학생과 성인의 뭐 어떻게? 독서 경향을 한번 분석하고 있는 것 같아. 간단하게라도. 역시 이런 분석을 통해서 얘가 말하고자 하는 건 지금 우리 사회에 문제가 있어. 뭐 문제의식을 한번 환기시키는 거 아닐까 생각해 보게끔. 자, 개성 있는 교양인의 독서가 사라지고 있는데, 자, 요즘 성인들이 주로 읽는 책 목록을 떠올려봐. 좀 내릴게. 자, 요즘에는 성인들이 책을 읽는다면 어떤 걸 읽는데? 연애나 목돈 만들기, 현실에 부딪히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주는 책, 요리, 재산 관리, 뭐 여행, 뭐뭐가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요즘부터 해가지고. 그럼 지금 뭐냐? 요즘 성인들은 쉽게 말해서 <clears throat> 쓸모 있잖아, 쓸모. 당장에 실용적인 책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를 뭐하며 사례를 든다라고도 할 수 있겠고, 여기 뭐 할 수 있겠니? 뭐 나열 쭈르륵 열거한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 반면에 당장에 쓸모는 없어 보이지만, 자, 여기도 봐요. 형지 정신을 살아있게 하고 성장하는 책 역시 똑같지. 뭐 되겠니? 필자가 보기에 긍정적인 개성 있는 교양인의 독서. 바로 요래도 연결되는 거 아니겠냐. 천편일률적으로 누구나 읽는 그런 책이 아니라, 자, 진정 자신의 정신적 삶을 풍요롭게 하고 싶은 교양인이면 잘 팔리는 도서를 넘어 실용 도서와 처세술도 넘어 자신의 내면적 삶에, 자, 해주자. 자기의 내면적 삶에 변화를 가져와 다른 눈으로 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더 깊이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책을 읽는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 근데 이 말인즉슨 여기에 깔려있는 전제는 오늘날에는 사람들이 교양 있는 개성 있는 책 읽어가지고 내면 삶의 변화 가지고 온다? 안 가지고 온다? 깊이 성찰한다? 성찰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역시. 자, 먹고 싶은 음식만 먹는 편식이 비만, 콜레스테롤 증가. 다음 페이지에. 자, 당뇨 고혈압을 유발하듯이 읽고 싶은 책만 읽는 편독도 정신성장과 건강의 불균형 초래한대. 그럼 지금 뭐 하고 있냐 지금? 편독이라는 게 지가 읽고 싶은 책만 막 골라서 읽는 거 있잖아. 재미있는 거 위주로, 그림 위주로 해가지고. 요거랑 지금 어디에 편식에 빗대어 또는 비유하고 있다는 것도 알겠죠?
자, 도서관이나 서점에 가서 제목만 들어보고 읽지 못한 소설, 뭐 역사, 사회과학 책들을 꺼내들고 호기심을 자아내거나 마음을 움직이는 책을 찾는다면, 자, 여긴 어때? 인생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 삶을 넓게 보는 안목이 생길 겁니다. 요게 바로 뭐? 일단 첫 번째, 어떤 거? 바람직한 독서의 가치 또는 효용 첫 번째 되겠네. 자, 그런 책들은 약으로 치면 몸 전체 상태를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보약과 같은 역할. 역시 그런 책들을 어디에? 보약에다가 뭐? 빗대어 가지고 하고 있죠. 자, 어느 한 종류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종류의 책을 균형 있게 읽는 것이, 자, 여기 조화로운 정신 상태 유지. 요것도 뭐니? 바람직한 독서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거 두 번째. 그럼 지금 여기서 질문, 만약에 질문. 제목이, 소제목이 뭐였냐? 뭐였지? 수험서와 실용서를 넘어서였잖아. 그럼 지금 여기다 지금 요까지 보니까 필자는 수험서와 실용서 가치를 전적으로 부정하는 거야? 그래 말하면 안 돼. 너무 극단적으로 보지 마. 즉 수험서랑 실용서의 가치를 뭐? 전적으로 완전히 부정하는 것까지는 아니야. 즉 요런 거 포함해 가지고 뭐 조화롭게 읽어라 이 말 아니겠니? 조화롭게 읽어라. 서현 좀 잠깐. 자, 그 다음 소제목 보니까 어떤 책이 좋은 책입니까? 궁금해. 어떤 책일까? 자, 그치? 궁금하죠? 네. 좋은 책들은 어떤 걸 말하는가? 신문, 잡지, 매체 소개하는 기준은 뭔가? 좋은 책과 덜 좋은 책 구별하는 기준은 또 존재하는가? 계속적으로 뭐를? 질문을 던지면서, 자, 물론 모든 책을 가늠할 수 있는 어디에나 적용되는 보편적 기준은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렇지만 좋은 책 조건을 제시한다면 좋은 책이란 무엇이다? 인생의 깊이를 더하고 밝게 보는데 도움이 되는, 요게 이제 보편적인 기준에서의 좋은 책 되겠지. 이런 것도 좋은 책의 기준 number one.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내려갈게요. 그 다음 문단. 세상을 살아가며 올바르게 판단하고 결정하는 도움이 되고 마음을 푸근하게 만들면서 영혼까지 맑게 하는 요것도 뭐야? 좋은 책의 나름의 기준 두 번째. 그럼 여기까지 보니까 지금 뭐하고 있다고도 말할 수 있겠어? 즉 좋은 책의 무엇을 나열한다? 속성들을 뭐 두 가지 이상이면 뭐 나열 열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책을 좋은 책이라 할 수 있다. 가슴과 머리에 진한 흔적을 남겨. 체크해볼래? 가슴과 머리에 흔적을 남기고 삶을 변화시키는 책이 좋은 책이다. 그럼 가슴과 머리에라는 건 머리는 뭐 지성 또는 이성에도 영향을 주고 어디에도 감성에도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아니다. 자, 좋은 책의 목록에는 우선 시대와 국경을 뛰어넘어 보편적 가치를 획득한 고전이 있습니다. 고전. 다시 나오죠. 넓은 의미에서, 자 봐요. 넓은 의미가 나온다는 거는 응당 뒤에 뭐 좁은 의미도 나올 것 같은데 보시면 넓은 의미에서 고전은 저술을 시작해 음악도 있겠고 조각, 건축, 의상과 가구에 이르기까지 세월의 흐름을 초월해 다음 세대에 계승되어 전범으로 자리잡은 모든 작품이다. 모든 작품이다. 요게 바로 넓은 의미. 그럼 자, 정리하면 넓은 의미에서의 고전은 꼭 글만이 아닌 문화의 각 분야에서 계속 이어지는 거 있잖아. 문화의 각 분야에서 이어질 정도로 확고한 지위를 가진 것들을 통틀어 말하네. 꼭 우리가 글 보고 있다고 글만 말하는 게 아니라 책만. 넓은 의미에서. 자, 하지만 자 나오죠. 이거 관련해서 좀 이따 말할게. 자, 좁은 의미에서 고전은 단순히 계속 흐름 초월한다는 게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다음 페이지에 많은 사람에게 높이 평가가 되고 애호된 저술을 말한다. 여기까지. 그럼 좁은 의미에서는 동지 단순히 계속 계승된다는 게 아닌 되는 것 중에서 특히나 많이 읽혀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뭐 세 번째 질문, 어떤 거? 고전이라는 하나의 단어의 개념이 나오지. 고전, 고전. 근데 이거를 뭐 하고 있어? 두 범주에서 서술 또는 설명하고 있다는 거. 넓은 의미 또는 좁은 의미. 자, 걸작과 명저 가운데 세월의 흐름 견뎌 살아남은 거. 여러 세대에 걸쳐 걸친다까지가 아닌 끊임없이 읽히는 거. 최소한 몇십 년, 몇백 년 동안 계속 읽히는 거. 요게 고전입니다. 고전은 단지 오래된 게 아니라 계속 읽히는 책을 말하는데, 자, 고전은 여기서부터 주어진 시대에 특정 문화권에 사는 사람들의 종교, 세계, 철학, 취향, 감성, 고뇌와 희망을 한 권에 압축한 최고봉이다. 최고봉이다. 그렇기 때문에 야들아, 우리는 고전을 대할 때 뭐를 좀 고려해야겠니? 반영된 그 지역이나 시대를 고려할 필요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지적 산물의 최고봉. 제일 높은 뭐 봉우리, 뭐 진짜 봉우리 말하는 거 아닌데, 즉 고전에 대한 비유 첫 번째, 두 번째까지 나옵니다. 비유가 두 개. 최고봉. 자, 그러므로 고전은 한 작가의 창작에게 앞서 문명권과 인류 전체의 문화유산이다. 자, 끝까지 한번 볼까? 자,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인간과 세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지혜를 담고 있는 고전이야말로 인류 문명을 지속시키는 수단이다. 문명을 계속 지속시키는 것. 즉, 고전의 가치와 또는 도움이 되어 거기에 역할을 해요. 고전의 가치와 역할. 자, 우리는 인류가 남긴 고전을 읽으며 우리 역시 오랜 시간 문명을 발전시킨 고귀한 일원인데, 자, 인류가 문자로 생각을 기록하기 시작한 머나먼 과거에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동양과 서양 살아남은 고전 속에는 인간이 스스로를 들여다보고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데 필요한 온갖 사유, 지혜, 지식 정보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뭐야? 우리가 고전을 읽어야 하는 이유예요. 잘 모르겠으면 고전 읽어라 그냥. 자, 마지막에 동서고금의 고전들은 시공을 초월하여 인류에게 빛을 밝히는 등대다. 여기 바로 뭐 고전에 대한 비유, 최고봉 다음에 나온 두 번째 되겠네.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좋은 책에 포함시켜야 할 건 일단은 모르겠으면 뭐야? 고전이다. 제목으로 가보실래? 자, 제목을 다시 볼까요? 소제목 넘어서 어떤 책을 읽을 것인가? 뭐 수복시. 자, 갈래가 뭐였다고? 수필이시라고. 수필. 수필이에요. 자, 요 수필, 요글 성격 보니까 쭉 뭐 나열하면서 많은 것들을 말하고 있잖아. 뭐 예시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근데 지금 나열하거나 열거할 때 우리 사회 학생이나 성인들의 문제 같은 것들도 쭉 열거했잖아. 나열하고. 그렇기에 뭐죠? 비판적이라고 할 수 있겠지. 수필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결국 얘가 말하고자 하는 교훈은 뭐에 대한 거? 뭐 좋은 책. 여기서는 뭐 고전. 좋은 책 읽어야 한다는 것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하시는 거. 그러니까 책 좀 읽자, 좋은 책 좀. 마지막에 성격 어떤 것도 추가할 수 있겠니? 좋은 책 읽어보지 않으련 설득적도 추가되겠지. 물론 그 안에 여러 어떤 서술, 논지 전개 방식 같은 것도 좀 파악해야겠죠. 요게 1-1이에요. 학습활동 크게 중요한 거 없고 여기서는 쉬시기 전에 잠깐 요거 한번 봅시다. 1-1에 관한 거.
쌤, 학교에서 여기다가.
네. 그것도 너무 가볍네. 이거 한번 볼래? 어, 그거 안 한다며.
근데 쌤이.
응.